어딜를 다녀오는 거니? 아빠. 제습니다 주님! <목소리> 그날 시 o u 네 푸른 밤 i m with a t 을 m 지 s k a catching my cheek w i 에 h us? Timosa, t i m 멀리서 다나엘가 옵니다. 다나엘가 가까이 오자 페테고르 코를 보는 신용을 합니다. 수혜를 떨어뜨리는 척합니다. 티버스! 티버스! 다나엘, 여기 어떻게 나, 나 열쇠를 훔쳤어! 엄청난 작전이었어! 자신이 열쇠를 훔쳤다고 믿고 있는 다나엘입니다. 굉장한 용기와 담력, 그리고 치밀한 작전 능력을 가진 주인공이라고 믿고 있는 다 나의 주인님이죠.